왜 찾은 거야?
슬비가 어떻게 된 건지 알고 있다면서.
나는 잘 몰라.
아, 구라치지 말고. 아, 알고 있다고 들었는데 무슨.
맞아. 건혁이가 알려줬어. 이제 거짓말 말고 얘기해줘.
너희들이 알아서 찾으면 되잖아.
하늘아, 뜸들이지 말고 얘기해.
아, 빨리 말해. 아, 뭐 죽기라도 했어? 아, 왜 말을 안 해.
아씨, 그런 말 하지 마.
죽었어.
뭐?
죽었어. 죽었다고. 걔가 죽은 걸 그렇게나 알고 싶었던 거야?
거짓말 치지 말고. 걔가 왜 죽어?
너네가 슬비한테 관심이 없어서 몰랐나 본데. 슬비는 죽었어. 그것도 3개월이나 지났다고.
너랑 가장 친했잖아.
왜? 내가 죽였어? 그런 눈으로 쳐다보지 마.
왜 죽었는데?
이걸 물어봐서 얻는 게 뭔데?
너가 제일 잘 알잖아.
응?
지켜볼 수밖에 없는 그 감정 잘 알잖아. 방관해봐서 잘 알지 않아?
왜 이러는 거야?
씨발, 왜 계속 모족해?
내가 내 입으로 말해준다고 해서 지가 뭘 어쩔 건데? 그만하고 가.
묻는 말에만 대답해.
자살했어. 그만하고 가.
걔가 자살할 때까지 뭐 한 거야? 그동안 뭐 했냐고.
나 말해줬잖아. 그만해, 제발.
가장 친한 척 했던 거였지. 니는 원래 그런 년이었어. 씨발. 제발 그따구로 살지 마라.
난 마음 헤집어 놓으려고 만나자고 한 거야?
가자. 얘기 끝났어.
아, 씨, 다행이지. 좆될 뻔했잖아, 진짜로. 아, 몰라. 아, 왜 죽은지 모르겠는데? 아니, 나야 모르지. 아, 죽었으니까 이제 신경 꺼, 병신아. 아니, 그거 끝나고 영화 찍으러 갈 건데? 아니, 그니까, 씨. 죽은지도 모르고 살았네. 아, 그니까, 그 새끼 존나 멍청해서 다행이지. 개병신 같은 새끼. 아니, 지 혼자 영화를 찍어. 아, 영화는 내가 찍어야 되는데. 병신. 진짜, 진짜 들어봐야 된다니까? 와.
지금 뭐 하는 거야?
뭐야, 씨발.
너, 아니, 씨발, 지금
아, 다 들었어?
내가 잘못 들은 게 아니지?
아, 야, 그거 진심으로 말한 거 아니야. 아니, 태훈이, 너 태훈이 알잖아. 아니, 그냥 걔 비 맞춰서 하려고 이렇게 한 거야.
그걸 믿으라고 말하는 거냐? 너 진짜 미친 새끼지?
현민아, 왜 그러냐. 아, 그냥 별 의미 없게 한 말이라니까?
뻔뻔한 새끼.
아, 현민아, 아, 진짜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진짜라고 생각한 내가 병신이었구나.
야, 현민아, 아, 미안하다.
또라이 새끼.
아, 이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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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새끼야! 인간 쓰레기 같은 놈. 네가 네 발로 나 찾아왔을 때 알아봤어야 했는데. 쓰레기 새끼.
아,
같은 새끼.
정현민, 현민아, 야, 현민아, 야, 말하면 안 돼, 진짜. 야, 현민아, 정현민, 미안해. 야, 정현민, 야, 너 나 때렸잖아. 쌤쌤 맞지? 그치? 야, 현민아.
네, 여러분. 또 연예인이 학교폭력을 저질렀는데요. 가해자는 유승범 씨입니다. 승범 씨는 예능 생활참견에서 예능인으로서 재밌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죠. 이 때문에 촬영 중이었던 영화들도 촬영 중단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아이고, 이거 영화 감독들은 무슨 죄입니까? 그리고 피해자는 3개월 전 극단적인 선택을 한 이모 씨인데요. 이 소식이 알려지자 안타까운 목소리가 일고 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하여 승범 씨는 연예계 활동이 일절 중단되었다고 합니다. 꼴 좋죠? 그리고 유명 영화감독 백성문 씨는 무슨 일이 있어도 내 영화에서 유승범을 쓰는 일은 없을 것 이라고 말하며 선을 그었습니다. 아무튼 오늘 학폭 가해자 쓰레기 유승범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승범이의 학교폭력 사실이 밝혀지고 승범이는 연예계 생활을 접었고 알코올 중독에 빠져 살고 있다고 한다. 그리고 과거 팬이었던 사람들은 유승범이 학교폭력을 저지르는 걸 알고 비난하고 욕했다. 하지만 유승범처럼, 아, 아니지. 유승범보다 더했던 김태윤은 아직도 휴대폰 팔이를 하고 있다고 한다. 유승범이 만약 유명인이 아닌 일반인이었으면 사람들이 그렇게나 비난하고 욕할지. 순전히 유명하니까 욕을 더 먹는 거다. 일반인인 태윤이는 잘만 살아간다. 끼리끼리 어울린다고 김태윤과 김다미 이 둘은 연애를 하고 있다고 한다. 그리고 이 사건의 발단이 되었던 유하늘은 대학을 졸업하고 중견기업 회사를 다니는 중이라고 한다. 유하늘의 남자친구였던 민구는 김태윤이 하는 핸드폰 샵에 알바로 들어갔다고 한다. 건혁이는 편의점 알바를 하며 입에 풀칠을 하는 모양이다. 그리고 난 대학에서 졸업하고 취업 준비 중이다. 세상은 차갑고 서늘하며 때로는 역겹기 그지없다. 누군가는 악하고 누군가는 선하다. 악이 있어서 선이 존재하고 선이 존재해야 악도 존재하는 법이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선이라는 가면을 쓴 악만 존재한다. 나도 선이라는 가면을 쓴 악이니까. 이젠 비가 그칠 것 같다.